왼쪽에 두 군단 더 있었거든? 유효군? 합치면 6군단이라 여기 있죠? 두 군단. 어? 뭐야? 싸웠어야 됐다고? 얘가 왜 일로 퇴각했어? 바로 옆으로 퇴각해서 원군이 와야지? 하하, 서황 또 터지나? 병종 질이 너무 높죠, 쟤네. 청군군병에 지금군도 있고 나머지 다 뭐 지방정예, 근접 피해가 88에 막 방어력이 떡장갑이랑 이런 애들 뚫을 수가 지금 없을 것 같긴 해. 투석기 두 개가 있긴 한데 퇴각합니다.
퇴각하라!
일단 퇴각해서 좀 끌어내서 잡자. 왜냐면 왼쪽에 두 군단이 또 뭐야? 한번 퇴각 가능하죠?
계속 버티는 것은 무의미하다.
왼쪽에 두 군단 더 있었거든? 유효군? 합치면 6군단이라 여기 있죠? 두 군단. 어? 뭐야? 싸웠어야 됐다고? 얘가 왜 일로 퇴각했어? 바로 옆으로 퇴각해서 원군이 와야지? 하하, 서황 또 터지나? 지금 장군 6개. 공포 면역이네. 공포 유발. 아,
전투태세!
대열을 갖춰라! 기보병 준비하라! 포병대 전투 준비!
주목!
포병대!
보병대! 검을 들어라! 검을 준비하라! 검병들이여!
활을 장전하라! 궁수들이여!
요병들이여!
지형이 숲이 많고 원군은 좀 멀고
극병 주목!
왼쪽에 약간 언덕.
검병대 주목!
기병대 전투 준비! 사수 준비! 포대로 이동!
추석길 대줄게 그냥. 약간
도끼병 전투 준비! 주목하라!
준비 완료!
적의 지원군이 왔다! 잡고병! 주목!
달려라!
무기 준비!
예! 몰아쳐라!
최대한 맵을 넓게 써서 이 평야에서 잡는 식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지금 안개 껴갖고 안 보이는데 여기에 있습니다. 적군. 원군은 좀 멀거든? 있죠? 합류하러 가네. 천군군병. 빨리 추격하자. 차라리. 엄청 빠르지 당연.
전속력으로! 전속력으로!
최대한 괴롭혀야 돼.
기병대 주목! 지금이다!
각오를 다져라!
가속 붙으면은 서황도 만만치 않긴 한데.
때가 됐다! 쳐라!
합류 벌써 했나? 합류했네.
준비! 빨리 가자! 서둘러라!
신속히 움직여라!
화살.
타격 개시!
멈춰있는 하정정.
뛰어! 더 빠르게!
용의 형가? 그거 있거든? 줬거든?
대기 중! 뛰어! 뛰어! 서둘러라!
약해 빠졌구나.
한 대라도 맞추면 피 엄청, 오케이.
떠드느라 힘을 낭비하지 말거라. 곧 필요해질 테니. 주목하라! 기마병!
지궁군 먼저 가자.
발사! 각오를 다져라! 발사!
얘 걸리면 뒤졌다 진짜.
준비해라!
전투태세! 더 빠르게! 대기 중! 더 빨리!
신속히 전진하라!
가자! 빨리 빨리!
대형을 형성하라!
낚아야 돼요.
창을 들어라!
돌격 저항력 1900%
전투 태세!
가자!
갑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각오를 다져라!
주목! 싸워라! 우물대지 마라!
기병 싹 녹일 거거든.
장병 주목! 진영 변경!
기병 하나 잘랐고,
고작 그 정도 수준이냐? 그 말재간도 니놈만큼이나 한심하구나.
기병 잘랐죠?
각오를 다져라! 더 빠르게!
지금군 잡으러 갑니다.
가라! 가! 때가 됐다!
사이드에서 올 것 같았고,
범병대 준비! 더 빨리 가라!
사거리 들어왔고,
쓰러뜨려라! 기병들이여!
기병들 좀 빼자.
서둘러라!
준비를 해라!
준비 완료!
도끼병들이야! 신속히 움직여라!
타격!
무기 들어! 망설이지 마라! 대의를 위해! 전속 전진하라!
계속하시오. 아주 좋소.
때가 됐다! 싸워라! 준비를 해라! 아군을 통제할 수가 없다!
통제불능이 뜨는 게 좀 있어서
명령 대기!
괜찮아요. 쐐기 가자이! 이 정도 쐈으면 됐고, 얘는
타격 개시! 주목하라! 빨리 가자! 쏴라! 쏴!
도끼병 전투 준비!
적들이 도망친다. 겁쟁이들!
딸피
한풍포! 기마병 주목!
빨리 가자!
한방
하하!
컷.
적장이 죽었다.
돌격!
창벽을 들고 와? 쐐기 진영 양손 도끼병한테? <laughs> 도망가는 거 봐. <laughs>
기마대!
완료! 돌격!
뛰어!
트랩 박으러 갑시다.
신속 전진하라!
장병대 주목!
지금 군병인데 쟤는 버릴게.
들어라! 죽여라!
진영을 바꿔라!
왼쪽 라인은 저 원군 때문에 갈린 거라 어쩔 수 없어요.
공병대
발사하라!
공병 개시!
여기다 다 갈깁니다.
예!
명령 대기!
전투로! 적들이 도망친다.
트랩,
겁쟁이들!
방어 저하,
물은 모든 것을 압도한다.
스킬.
망설이지 마라! 가자!
때가 됐다.
여기서 활로 저격,
대기! 돌격!
적장이 죽었다! 상대도 안 되는군! 각오를 다져라! 빨리 가자!
잡았습니다.
도끼병 주목!
대기 중!
예!
싹.
준비!
추격해야 되는데.
전원 주목!
더 빨리! 야! 다시 돌아오다니 어리석구나! 닥치고 죽어라! 이들차 보병대! 극병대 주목! 서둘러라!
전투 태세! 놈들이 도망친다. 겁쟁이 같으니.
준비! 어서 움직여!
도끼병 대기 중.
이들차 보병대!
기마대 탑승!
더 빨리! 전투 준비! 보병대! 더 빠르게! 어서 움직여! 준비! 주목하라!
전원 주목! 적장이 죽었다.
땄죠?
상대도 안 되는군.
꿈을 대지 마라!
아, 이걸 따야겠다. 천군군병.
전속 전진하라!
빨리 가자!
도끼병들이여! 진영을 바꿔라! 분노를 보여줘라! 전투로!
때가 됐다.
딸 장군 없지.
준비하라! 준비 완료!
요병대 주목!
도끼병 안 되는데.
뛰어! 발사! 놈들이 도망친다. 겁쟁이 같으니.
공격 개시!
전원 사격 개시!
적을 무너뜨려라! 준비! 더 빨리! 자비를 보이지 마라!
도끼병이 천군군병 뒤에서 쓸었거든?
준비됐나?
넌 주목!
대열을 갖춰라!
빨리! 빨리! 전투로!
뭉쳐있는데 들어갈게요.
적들을 무너뜨려라! 적들을 무너뜨려라! 공격!
도끼병 여기 되게 조금 나왔던 도끼병이거든 이거?
신속히 전진하라! 어서 움직여!
더 빨리!
트랩?
물은 모든 것을 압도한다.
바로 그거요.
꿈을 대지 마라!
놈들이 도망친다! 겁쟁이 같으니 서둘러라!
못 도망가지?
모두 주목!
도끼병대 쳐라! 제자리로 가!
왼쪽에서 있는 얘네들이 잘 kiting 하면서 도끼병 하나 농락 잘했지?
놔라!
여기 있던 청문구명 잡았고, 도끼병 지금 쐐기 너무 빨리 썼다.
기병들이여! 어서 움직여!
좀 천천히 가서.
예! 더 빠르게!
아직 스킬 남았어요. 써야 돼.
각오를 다져라! 공격!
근데 하나씩 잡고,
극병대 전투 준비!
이거
대기 중!
무시.
가자!
주목하라!
이거는 우리 공수로 잡자.
궁병대 전투 준비! 기마병 주목!
빨리 가자! 서둘러라! 화살이 떨어지다니 사격할 수가 없다! 준비 완료! 준비! 어서 움직여! 돌격! 전투태세!
준비! 전속 전진하라!
붙었을 때 스킬을 써야 돼서 지금 붙지 못하겠네. 얘네가 붙지 못하네.
전진! 전진! 그대에 대해 다시 보게 되었어. 쳐라!
차징 갑시다.
자비를 보이지 마라!
아군 부대가 모조리 당했다!
누구? 아, 여기 도끼병 하나 있던 거?
대기 중!
궁병대 준비하라!
대충.
극병 주목! 가자! 분노를 보여줘라! 죽여라! 싸워라!
대기 중! 싸워라!
망설이지 마라! 서둘러라! 때가 됐다! 준비해라! 기관차 보병! 극병대!
좋소, 아주 좋소.
각오를 다져라!
화살이 떨어지다니 사격할 수가 없다!
붙었으니까 스킬 썼어요.
빨리 빨리!
좋아. 좋아. 노식이랑 같이 싸우고 싶었는데 노식 도망갔어. 그래서 못 잡은 거야. 나도 노식이랑 싸우고 싶었다 이 말이야.
기마병!
대열을 갖춰라!
오른쪽에 궁수들이 풀기를 잘 넣어서 좋았다리.
훌륭하오!
무슨 됐지? 와, 작년 500kill 봐. 600kill이네.
승리를 상상하면 이루어진다.
처형.
저들을 절대로 살려둘 수 없다.
충원 마렵긴 한데 오르진 500킬씩 한 거 봐. 돈도 마렵네.
포로들을 풀어줘라.